안녕하세요. 떡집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단호박으로 한 호박 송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속은 깨로 할 거고요. 전 영상 보시면 깨 만드는 영상이 있으니까 거기서 참고를 하시고요. 요게 이제 하루 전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전 영상 보시면 비교가 좀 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기를 하루 전날 만들어 놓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게 하면 수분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이 수분을 다 빨아먹기 때문에, 콩가루하고 깨가 수분을 빨아먹기 때문에 이렇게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속이 좀 더 넣을 수 있겠죠, 속을. 이렇게 해서 하루 전날 준비를 하시고요. 요 호박은 이백사십 그램입니다. 요게 요 이백사십 그램을 일단 찜기에 앉혀서 익혀 보겠습니다. 자, 다 익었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자, 다 됐고요. 요거를 잠깐 식힐게요. 식혀서 반죽하는 게 좋아요. 이거 된 맵쌀 쌀가루예요. 방앗간에서 꼭 조여서 두 번 내려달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떡이 쫀득거리고 식감이 좋아요. 집에 있는 쌀가루 같은 경우는 그냥 체에다 한번 내려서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거는 그냥 바로 빻는 것들은 체에 내림 안 하셔도 돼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호박을 좀 넣고요. 다 만들어서 냉동 보관하는 법은 후반부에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관리하시나. 갈라지는 게 많다고들 이렇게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댓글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갈라지는 거는 물반죽하고 여러 가지 관계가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한번 쪄서 냉동 보관하는 것보다 반죽한 거 그냥 냉동 보관하는 게 맛이 훨씬 좋습니다. 설탕 이십팔 그램 넣고요. 소금 참, 소금은 오 점 육 그램 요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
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만 이렇게 삼분의 일만 찜기에다 앉힐 겁니다. 삼분의 일입니다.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요거를 익힐게요. 익혀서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 익었어요. 요거 한 오 분만 익히시면 됩니다. 여기 쌀가루에 같이 부어주시고요. 여기에 식용유 한, 식용유 한 스푼. 요거 식용유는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떡도 좀 부드럽고요. 굳는 것도 빨리 안 굳게 좀 방지합니다. 자, 치대 볼게요. 자, 이렇게 반죽은 이렇게 다 됐습니다. 요거를 항상 마르지 않게 보관 잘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그냥 쓰던 데다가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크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두껍게 하시면 되고요. 조금 작게 하고 싶은 분들, 작게 하시, 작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얇게 하시면 되고 그래요. 저는 피를 얇게 하려고 좀 작게 하는 겁니다. 피가 얇은 게 맛있어요. 제가 만드는 거 한 요 정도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르지 않게 해주시고요. 겉에를 조금 얇게 하고요. 가운데는 너무 얇게 하면 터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 엄지로 살짝만 눌러주세요. 살짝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만드실 때 겉에를 많이 눌러주세요. 겉에 피를 얇게, 가운데는 적당히만 눌러주시고 겉에 피만 좀 되도록이면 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자, 이렇게 떡은 다 만들었고요. 요거를 하루 전날 찌, 하루 전날 쪄서 이렇게 식혀서 냉동고에 보관하는 것보다 이렇게 만들어서 요 상태에서 냉동 보관을 하는 게 맛이 좋아요. 한 번만 찌는 게 아무래도 맛있습니다. 두 번 쪄, 두 번 찌는 것보다 한 번만 찌는 걸 권장할게요. 자, 그게 반죽 차이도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서 바깥에다 오래 놔두시면 안 됩니다. 바람을 타면서 수분이 날아가면서 이게 갈라지거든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반죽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놨을 때 기름을 한번 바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이렇게 너무 꽉 누르면 이제 떡이 찌그러지니까 찌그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냉동 보관을 하시면 돼요. 자, 냉동 보관하실 때 온도가 최하 십팔 도는 돼야 됩니다. 가정에서 쓰는 냉동고도 냉동 창, 냉동고를 보시면 그 설정하는 데가 있을 거예요. 그 설정에서 최하 십팔 도, 이게 빨리 어는 게 좋아요. 그래야 떡도 안 갈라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떡이 이렇게 얼었을 때 이렇게 뭉쳐 있다, 그럼 바닥에다 톡 치면 딱 떨어집니다. 그런 식으로 관리하시면 되고요. 만드셔가지고 찌지 마시고 그냥 요대로 보관하십시오. 그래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요거는 익혀 보겠습니다. 저희들도 이런 식으로 냉동 보관을 합니다. 만들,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익히고 나서도 꼭 찬물 샤워를 해주세요. 맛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익혀 볼게요. 익었고요. 이렇게 쪘을 때 싱크대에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물을 이렇게 뿌려주세요. 찬물로요. 찌실 때 요, 요만큼만 찌지 않잖아요. 많이 이렇게 수북하게 찌셔도 물을 이렇게 뿌리면 떡이 잘 떨어집니다. 그리고 수축되면서 쫀득한 기도 더 많이 생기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런 오봉에다 옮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옮겨 주시고요. 이렇게 옮겨 주신 다음에 기름칠을 한 번 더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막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냥 놔뒀다가 어느 정도 식었다 싶으면 그때 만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떡이 깔끔하게 떨어져요. 완전히 뜨거운 거 그냥 막 만지시면 떡이 이렇게 진 생기면서 끈적끈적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깨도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피도 얇으니까 씹는 맛도 아마 좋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송편도 완성이 됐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들 유념하시고요. 맛있게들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